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케팅하는 여자 조정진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은 토요일인데요. 오늘은 놀러가요. <laughs> 모름지기 잘 놀아야지 일도 잘해요. 제 모토가 일할 땐 일하고 놀 땐 놀자, 놀놀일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오늘은 저랑 되게 절친한 동생이 곧 결혼을 해요. 와! 그래서 오늘 브라이덜 샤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헬륨 풍선 그거 사고 우리가 맞춤 케이크 한 거 찾아가지고 파티하러 가요. 그래서 bridal shower 많이들 하잖아요. 시집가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막판에 이제 뽀사지게 놀고 그 동생한테 좋은 추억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풍선이랑 케이크랑 예쁘게 해갖고 우리가 예약한 라운지 펍 가서 놀고 또 2차도 가고 오늘 되게 좀 트렌디한 곳을 갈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곳이 요즘에 잘 나가는지 알려드리고, 친구들은 까만색 옷을 입고 이제 신부는 하얀색 옷을 입고 우리 이렇게 같이 띠 맞추고 이렇게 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노는지 또 좀 보여드리고 일하는 거 말고 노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풍선 찾으러 가는데 같이 한번 가볼게요.
약 300m 앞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자, 풍선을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세요.
헬륨 풍선 사러 왔는데요.
지금 사용하실 거예요?
네.
이쪽 색깔 고르세요.
색깔이요? 아, 저거 반지 모양 있잖아요.
예, 10,000원입니다.
저거 얼마예요? 저거 색깔 저거밖에 없어요?
저기 한 가지 더 있어요.
아, 요거 하나랑 그리고
이거 오늘 사용하실 거예요? 지금요?
예, 한 9시? 네, 9시쯤 할 거고, 이거는 한 개당 얼마씩이에요?
단색은 1,200원, 무늬가 있는 건 1,500원입니다.
바람 넣는 것까지요?
예.
아, 지금 케이크를 찾으러 왔는데 케이크집 너무 예뻐요. 케이크 한번 봐도 돼요? 얼마 전에 예약하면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그때 다른데 한 2, 3주 전에 미리.
달라요? 2, 3, 그렇게 빨리 해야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가로수길에 있는 이런 맞춤 케이크 전문 샵이고요. 우리 한 일주일 전에 맞췄는데 지금 찾아서 가는 것 같아요. 우리 동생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내가 신나가지고 배를 안 넣었구나. 아무튼 케이크를 가지고 이제 우리 파티하는 장소로 같이 가볼게요. 짜짜짜짜짜. 차에 이렇게 풍선 케이크 들고 이제 같이 출발해봅시다. 보고 뭘 시켜야 되나? 알아서 시켜. 진짜 좋다. 근데 코스가 생각보다 저렴해.
오, 아주 쥐콩만큼 나왔지만 맛있겠지? 국물 한번 먹어보자.
끄고 얘기하자. 이거 증거 인멸.
야, 엄청 해장이 되는 맛이야. 먹어봐, 국물. 오, 왔어. 왔어, 왔어.
뭐야? 왔어.
주인공 왔어.
미안해요.
야, 너무 예쁘다.
언니.
지금 이건 뭐야? 카메라.
오, 신기해.
아, 뜨거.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현이 결혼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언니, 너무 축하해요.
잘 살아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살게요.